저 구절이 군의 어떤 정신적인 중심을 세우게 해주는 말이에요.
죄송해요.
굉장히
앞으로 저 한 줄의 위력이라는 건 대단한 겁니다.
중요한.
이번에 2차, 3차 그 계엄이 선포가 안 된 배경에는 명령을 이미 거부하는 군인을 실체를 김용현이 확인한 거예요. 그런데 위에서 윤석열은 계속 들어가 안 들어가고 뭐해?
네.
그러는데 김용현은 안 거예요. 안 움직이고 이미 명령이 없는데 철수하고 있는 거야.
아. 음.
중간에 끼어버린 거라고.
아.
그런데 공포심은 있었다는 거야. 이게 내가 예비역 장군들한테 듣는 얘기인데 한강을 안 넘어간 저 군대가 어디로 오느냐는 거야. 이게 김용현의 실체 있었다는 겁니다.
그래요? 아, 그래.
그래가지고 계속 대통령한테 얻어 터지면서도 안 움직입니다.
그럼 걔는 양쪽에서 공포가 있겠네.
그렇지. 그렇지.
김용현이는 양쪽의 공포가.
양쪽에서. 그리고 대통령 입장에서 보면은 아니 저기 뭐냐 뭐 까라면 까야지. 계속 밀어붙이라는데 왜 안 해? 이렇게 들들 볶아.
아.
결심지원실에서.
그러니까 6번이나 전화를 해가지고 왜 국회의원 안 끌어내라고 경찰청장한테는 했는데 군인들한테는 그렇게까지 못한 거지.
예. 맞습니다. 경찰서. 네. 아, 그러네.
그게요.
약간 무서운 거지.
이게 밑에서 태업을 한 게 아니라 항명이 시작됐다고 본 거예요.
볼까봐.
그러니까 저기 서강대교 이북으로 저 군을 차단하고 일부 병력이 명령 없이 빠져나간 겁니다. 이건 항명 사태입니다.
네, 맞습니다.
항명 사태.
서강대
대통령한테 쳐박은 거예요. 사태가 새벽 2시에서 3시경에는 항명 사태로 해석했다는
이진우.
그렇죠.
겁니다.
예.
그러면서 2차, 3차 계엄을 포기하는 양상으로 전개된 거예요.
그러느라
네.
그러면 아까 그 헌재 선고문에서 그 저기 뭐냐 군의 소극적인 대응과 시민들의 저항으로 나는 이게 참 핵심을 찌르고 있다.
그 얘기 딱 하잖아. 네. 아, 죄송해요.
저 구절이 군의 어떤 정신적인 중심을 세우게 해주는 말이에요.
굉장히 큰 위로가 됐을 것 같아요.
무슨 얘기냐? 앞으로 진상규명을 하는데 헌재가 아 군의 이렇게 소극적인 저항 뭐 이런 얘기를 해줌으로써 군에서 이렇게 잠재된 의식을 각성해주는 거예요.
아, 중요한 얘기네.
그렇죠.
앞으로 저 한 줄의 위력이라는 건 대단한 겁니다.
중요한 거네. 아, 근데 이게 이렇게 중요한 거면은 다시 해야겠다.
아니 중요한 거예요.
이거는 심지어 쿠데타를 앞으로 상상 못하게끔 쐐기를 박는 명문이야.
아니 그러니까 나는 이 선고문이 군인 직업 군인에게 있어서는 하나의 마그나 카르타가 되고 있다. 그런데 헌재의 선고문을 통해 가지고 다시 그게 중심을 찾고 진화해 나가는 거예요. 군 내에서 앞으로 내란에 부역했거나 은밀하게 협조한 사람들이 더 불안해지는 거예요. 대다수의 군인이 피해자가 되고 야 우리 정풍운동을 해서 과거의 내란 세력하고 인연을 끊자. 절연하는 자기 혁신 운동을 전개하자.
좋다.
이런 밑바탕을 이뤄주기 때문에 이 정신 세계가 진화되고 있는 거라고.
아,
그게 바로 이 선고문에서 시작.
시민들의 저항과 군경의 소극적인 임무 수행 덕분이었으므로 이는.
덕분.
덕분을 썼잖아요. 덕분은 때문과 다른 게 때문은 그냥 중립적으로 인과관계를 말하는 거고 덕분은 거기에 약간의 가치평가가 들어가 있는 거예요.
네. 가치가 들어가는 거지.
좋은 일에만 쓰는 거잖아요.
그렇습니다.
덕분은.
네.
예. 이제 평가를 한 거죠.
그래서 군경이 소극적으로 임무를 수행한 것은 굉장히 좋은 행위였다라는 것을 인정을 해버린 거야.
헌법재판소에서. 그렇죠. 잘했다. 예. 그럼요.